네. 자, 우리 이병준 선생님과 함께 파트너로 오늘 도전장을 내미신 소현아 씨의 지루박, 역시 지루박 시연이 경연이죠, 오늘.
네.
경연이 시작됐고요. 오, 표정이 여유로운데요.
어, 잘 친다.
일단 최영철 씨는 해설하지 마세요, 지금은. 네, 같은 상대 경쟁자니까
내 눈이 불타는 거리 가로등 불빛 아래서 그때가 만났던 너와 나 지금은 무엇을 할까 생각에 잠기면 나는 너를 하염이 할 거야. 불타는 눈동자 목마른 그 입술 별들도 잠이 들고 이대로 영원히 나만을 사랑해 황홀한 그 한마디.
아주 물 흐르듯 잘 흘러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어떤가요? 이 두 분의 스텝은 전형적인 그 지루박 스텝인가요?
네, 전형적인 지루박 스텝인 것 같습니다.
지금은 늦지 않았어.
네.
내 곁에 돌아온다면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.
턴을 굉장히 많이 하시네요.
네.
아, 비장의 무기라는 것이 혹시 이 턴인가요?
<laughs> 어, 그런 것 같는, 같은데요.
네.
어, 하트도 날려주시고.
아, 지금 하트 날리신 건가요?
<laughs> 네.
네. 우리에게 점수를 일 점 더 달라라는 하트인 것 같습니다.
<laughs> 어.
하트, 아, 이 점, 아, 삼 점 달라.
<laughs>
내 불타는 거리 가로등 불빛 아래서
<laughs>
아니, 그 소이담 씨, 나는 아까 그 처음에
네.
만났던 너와
이렇게 자유부 치는 거 봤죠?
네, 봤어요.
네네네.
그거는 잘했죠?
네.
네, 자유부 잘했어요.
잘했어요?
예.
아니, 지금, 지금,
아, 그러면 그거로 인해서 점수 좀 따지 않을까?
추억에 잠기면
지금 혼란스럽게 일부러 만드시는 지금 상대방 팀의 시연을 못 보게 지금 방해하시는 거 아니에요?
그만 그리워지네.
아.
불타는 눈동자 목마른 그 입술 별들도 잠이 들고 이대로 영원히 나만을 사랑해.
이병준 선생님이 워낙에 프로시다 보니까 네, 아주 매끄럽게 리드해 주시고 계시네요.
황홀한 그 한마디. 네. 지금도 늦지 않았어. 내 곁에 돌아온다면
지금 뭔가 살짝 <laughs> 살짝 네.
네, 턴을 주고 예, 예, 커트를 주면서 약간 턴을 유도하고 있습니다.
영원히 사랑할 거야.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.
야, 그 짧은 시간에 연습을 정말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.
그러게요. 아, 아주 우아하게 마무리 인사까지 잘해 주셨습니다.
아.